어, 바울과 바나바의 사역함이 마치 무한 궤도 차량, 아, 탱크와 같다는 말씀을 지난주에 드렸습니다. 정말 거침이 없었습니다. 고난과 역경이 길을 막으면 넘어가고 또 막으면 둘러가고 뚫고 가고 길이 없으면 아예 길을 만들면서 가는 그 탱크처럼 바울과 바나바는 마치 무한궤도 차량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그 자체로 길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가진 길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가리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길이신 예수님, 길이신 예수님과 함께 있기에 그들은 길을 만들면서 갈 수 있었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오늘 본문, 오늘 방금 제가 봉독해드린 본문의 마지막 십구, 이십 절을 보시면, 자, 십구 절, 이십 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십시오. 십구 절, 이십 절 시작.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아멘. 루스드라라는 곳, 루스드라라는 곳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았습니다. 제대로 맞았습니다. 사람들이 바울이 죽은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시외로 끌어내쳤습니다. 고대 중동 지방에서는 묘지를 쓰기 곤란한 사람의 시체는 시외의 들판이나 골짜기에 내다 버리는 그러한 관습이 있었습니다. 자, 시외 들판에 내쳐진 바울의 시체 주위에 제자들이 쭉 둘러서 있습니다. 여러분, 이 광경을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시죠. 제자들이 둘러서서 무슨 말을 했을까요? 바울의 시체를 앞에 두고 그들이 무슨 말을 서로 나눴을까요? 야, 우리 이제 어떻게 하지? 이 시체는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앞으로 우리 선교는 어떻게 되나? 뭐 그런 얘기를 나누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얘기를 나누고 있을 때 바울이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주섬주섬 일어납니다.
사실 바울이 죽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그렇게 나오지만 덜 죽은 거였어요. 죽은 척 한 건 아니었어요. 정말 누가 보더라도 어, 바울을 돌로 친 사람이나 그 돌에 맞은 바울이나 그것을 목격한 제자들 모두가 아, 저만 하면 사람은 죽겠구나, 충분히 죽겠구나 싶을 정도로 맞은 거예요. 그런데 이 초죽음이 되었던 바울이 주섬주섬 일어납니다. 깨어난 바울을, 바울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그랬을까요? 아, 깨어난 바울에게 제자들이 뭐라고 그랬을까요? 무슨 말을 했을까요? 여러분이 그 바울의 동료라면 혹은 바울의 제자라면 무슨 말을 해주었을까요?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에게. 저는 이렇게 말했을 것 같아요. 선생님, 이제 그만합시다. 주의 일이 이런 것입니까? 이제 그만합시다. 충분히 했습니다. 그렇게 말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뭐라 그랬을까요? 바울이 제자들에게? 아니다. 그만둘 수 없다. 이 바닥이 원래 이런 것이다. 주의 일이 원래 이런 거야. 나는 계속 갈 것이다. 그러면서 피 닦고 다시 그 성에 들어갔다가 그 다음날 더베로 떠납니다. 더베에 가서 요양하러 간 것이 아니라 더베에 가서 안식년 가진 게 아니라 또 복음을 전합니다. 정말 탱크와 같습니다. 무한궤도 차량 같습니다. 장애물을 만나면 뚫고 가고 넘어가고 돌아가고, 그래도 길이 없으면 아예 길을 만들면서 갑니다. 왜요? 길이신 예수님을 그가 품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길이심을 믿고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것은 경제적인 어려움일 수도 있고 또 영적인 어려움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인간관계에서 오는 어려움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길이십니다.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면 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옳은 일을 한다고 언제나 사람들이 박수 쳐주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좋은 일 한다고 언제나 좋은 일만 생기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 이 길이 옳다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끝까지 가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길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길을 만들면서 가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주로 바울이 방금 제가 말씀드린 돌로 쳐서 거의 죽을 뻔했던 그 루스드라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자, 루스드라라는 곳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누구를 만났습니까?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선천적인 장애인을 만난 거예요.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가 바울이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구 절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아멘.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무슨 말을 했을까요? 바울이 무슨 말을 했을까요? 주식 얘기 뭐 이런 건 하진 않았을 거다 알겠습니까? 무슨 얘기를 했을까요, 바울이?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했겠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를 했을 것입니다. 복음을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바울이 전하는 것, 즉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듣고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구 절 후반부를 참고하면 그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하나님은 누구에게 구원을 베푸실까요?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은 어떻게 생길까요? 들음에서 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을 베풀어 주시려고 아예 막 안달이 나신 분이에요. 어떤 그 이유를 들어서라도 구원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이 딱 하나만 보신대요. 인간에게 딱 하나만 보신답니다. 돈을 보시는 것도 아니요, 외모를 보시는 것도 아니요, 학력을 보시는 것도 아니요, 능력을 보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만 보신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믿음. 그 믿음이 어떻게 생깁니까? 들음에서 생긴다는 거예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들을 때 믿음이 생깁니다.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자랍니다. 정말 힘들고 어렵더라도 주일을 지키십시오. 그리고 주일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그것이 최소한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믿고 살아가십시오. 말씀을 경청하고 그 말씀을 참으로 믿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자에게 하나님 필요한 것 채워주십니다. 한번 하나님을 시험해 보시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나에게 적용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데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지 안 주시는지 한번 하나님을 시험해 보시죠. 진퇴가 양난이고 앞길이 캄캄할 때 말씀이 여러분의 빛이시고 여러분의 등불입니다. 그것을 믿고 살아가십시오. 말씀 따라가면 반드시 복된 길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어른들이 이런 말 하잖아요. 요새 엄마들, 아빠들은 그런 말 잘 안 하는데 옛날 아버지 어머니들은 이런 말 많이 하셨습니다. 어른 말 어른 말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여러분, 부족한 인간의 말을 잘 들어도 자다가도 떡이 생긴, 생기는데 천지를 지으시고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어찌 복된 길이 열리지 않겠습니까? 특별히 지금 이 시대는 말과 언어의 홍수 시대 속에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들은 말, 들을 만한 말도 많지만 더러운 말, 나쁜 말, 사람으로 하여금 병들게 하는 말, 영혼을 죽이는 말들이 얼마나 많이 넘쳐나고 있습니까? 이러한 말들이 넘쳐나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최소한의 노력도 하지 않으면 우리가 어찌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악한 시대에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사모하고 듣는 훈련을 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 듣는 일에 힘쓰십시오. 말씀을 읽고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는 일에 힘쓰십시오. 그것이 구원받는 유일한 길입니다. 바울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이 장애인이 그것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무엇을 주목했는지를 우리가 보아야 됩니다. 자, 바울이 무엇을 주목합니까? 그 장애인에게 구원받을 믿음이 있는 것을 그가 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하든 어떠한 사역을 하든 우리의 목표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무슨 사역을 하고 계십니까? 전도를 하고 계시든 설교를 하고 있든 교사를 하든 찬양 사역을 하든 새가족부를 맡았든 재정부를 맡았든 성가대를 하든 관리부를 하든 여러분의 목표는 믿음입니다. 내 믿음 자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내 믿음 자라기 위해서. 그리고 또 하나, 나의 사역의 대상자들이 믿음 갖게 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여야 합니다.
여러 사역이 있지만 교사들에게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왜 교사하십니까? 목사님이 시켜서 이렇게 얘기하지 마십시오. 왜 교사합니까? 물으면 내 믿음 위해서 한다. 이게 첫 번째 대답이어야 돼요. 내 믿음 위해서 한다. 내 믿음 성숙시키기 위해서 내가 한다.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내가 가르치는 아이들에게 믿음 심어주기 위해서 나는 교사한다. 그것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작 중요한 것을 다 놓쳐버릴 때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속고 있습니다. 내가 마치 일 자체가 목적인 것처럼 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일을 주신 것은 그 일을 맡을 사람이 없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맡길 사람이 있고 얼마든지 맡길 교회가 많습니다. 왜 그 일을 여러분에게 맡겼느냐? 여러분에게 믿음 생기라고, 믿음 자라라고, 그 사역을 통하여 누군가에게 믿음 심어주는 사역을 하라고 우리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맙시다. 우리의 목표는 믿음입니다. 믿음. 바울이 이 사람의 믿음을 주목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포합니다. 믿음을 확인한 후에 이렇게 선포해요. 우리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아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라고 선포합니다. 믿음을 확인한 후에 그 다음 단계를 제시하는 거예요. 믿음을 먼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과제를 던지는 거예요. 네 발로 일어서 바로 서라. 여러분, 이 순서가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근데 이 순서를 자꾸 반대로 할 때가 있어요. 그냥 과제만 자꾸 던져준단 말이에요. 과제만 던져주고 그 사람에게 믿음이 생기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내게 믿음이 있는지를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그 사람에게 믿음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그리고 과제를 던지십시오. 그렇지 않으니까 자꾸만 신앙이 부담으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 자꾸 교회 안에는 상처가 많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상처를 치유하는 곳인데 여러분, 교회만큼 상처 얘기 많이 한 곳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그 어떤 단체나 공, 어떤 그룹에 가셔서 상처란 얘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근데 교회에서는 나 상처받았네, 너 상처받았네, 우리 상처받았, 그냥 다 상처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믿음을 확인하지 않고 바로 과제로 넘어가서 그렇습니다. 이것은 제가 반성하며 드리는 말씀입니다.
목사들이 그 실수를 많이 하죠. 일부터 시키려고 하죠. 믿음을 확인하지 않고. 일하다 보면 믿음 생기겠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은 언제나 이 순서를 잊지 않아야 됩니다. 내게 믿음을 확인하고 그 사람에게 믿음을 확인하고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겠다. 자, 이 사람이 내 발로 바로 서라라는 바울의 그 선포를 듣고 아마 갈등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믿음이 없었다면. 왜냐하면 그 말을 할 때 많은 사람이 자기를 집중했을 거 아닙니까? 지금 팽팽한 긴장이 흘렀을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일어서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만약에 믿음이 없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그냥 농담으로 여겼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저 사람이 나를 놀리려고 하는 말인가? 내가 선천적 장애인인 것을 저 사람이 모를 수도 모르고 하는 말이 아닐까? 그리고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 같아요. 나 말고 내 뒷사람 얘기하는 건가? 그러나 그에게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그 말이 하나님의 말씀인 걸 믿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그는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그는 걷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 이 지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주님의 주신 말씀이 그냥 한 사람의 인간의 말로 들을 수도 있어요. 아, 저거야 목사가 하는 얘기지. 저거야 뭐 권사님이 하시는 얘기지. 그러나 한 인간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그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자에게 복될 줄로 믿습니다. 일어나 네 발로 굳게 서라 하는 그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믿고 그가 그 말씀을 자기에게 적용했을 때 그 삶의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에서 내게 주시는 말씀을 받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나에게 적용하고 실천하십시오. 그럴 때 복된 길이 열리는 줄 믿습니다. 아, 저거 그 집사님이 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듣지 마십시오. 이 얘기를 우리 아들이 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말씀은 나에게 적용하면 양약이고 누군가에게 적용하면 독약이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적용하십시오. 나에게.
선천적 장애인이 치유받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랬더니 루스드라에 있는 사람들이 이상한 짓을 합니다. 어떤 짓을 하죠? 바울과 바나바를 신격화하는 짓을 합니다. 바나바를 제우스라고 하고 바울을 헤르메스라고 했다고 합니다. 제우스가 누구죠? 헬라의 최고의 신이 제우스죠. 그런데 이 장애인에게 선포해서 장애인으로 하여금 치유받도록 한 사람은 누구예요? 바울이잖아요. 그런데 왜 바나바를 제우스라고 했을까요? 이거 뭐 성경에 나오지 않는데 그냥 제가 추측해 봅니다. 바나바의 외모가 좀 바울보다 좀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 어디 가나 이 외모 때문에 늘 외모가 안 되는 사람은 손해를 봅니다. 오늘 찬양 인도하시는 조영숙 집사님이 한 몇 달 전에 정장을 입고 교회로 오신 적이 있어요. 그때 모 집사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더군요. 막 웃으면서 조영석 집사님이 더 담임 목사님 같아요. 예. 예. 사람은 외모를 보나 하나님은 중심을 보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그렇게 이제 바, 바나바를 제우스라 했고 바울을 뭐라 그랬다고요? 헤르메스. 예, 여성들이 좋아하는 상표 중에 에르메스가 있죠. 예, 에르메스, 여기에서 나온 것입니다. 예, 에르메스는 제우스의 아들인데 웅변과 지식의 신. 그러니까 바울이 말을 잘했는 것 같아요. 제우스는 외모가 훌륭했고. 예. 어쨌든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막 신격화합니다. 제우스다, 헤르메스다. 심지어는 십삼 절 이하에 보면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서 막 제사를 드리려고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읽으니까 좀 웃기고 왜 이러나 싶지만 이게 우리 인간들의 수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우리가 좀 쭉 살펴봤지만 바울이 수많은 위기와 어려움을 겪었죠. 돌로 맞기도 했고 조난을 당하기도 했고 비방을 듣기도 했고 뭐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바울에게 있어서 최고의 위험이 무엇이었을까요? 최고의 위기는 자기를 신격화하고자 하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마음. 우상화의 위험입니다. 사람들에게 떠받침을 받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떠받쳐 줄 때 그냥 모르는 척 넘어가 버리고 싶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최근에 문제를 일으키는 교회와 목사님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보면서 얼마나 가슴이 아픕니까? 온 사회가 시끄럽습니다.
그 교회와 그 목사님의 위기는 무엇입니까? 우상화의 위기입니다. 우상화의. 여러분, 죄가 무엇일까요? 죄. 우리가 기독교 신앙생활에서 공부했지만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한번 찾아봅시다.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 신약성경 삼백칠십삼 쪽쯤에 있습니다. 사 장 십칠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않는 것이 죄래요. 그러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않는 게 뭘까? 뭐 불우이웃 돕기 성금 안 내고 뭐 그런 걸 얘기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는 앞뒤 문맥을 잘 살펴야 됩니다. 십칠 절은 그러므로로 시작되죠. 그러므로는 앞에 것이 원인이 되어서 그러므로 결과를 얘기할 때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러므로 앞에 부분을 읽어봐야 됩니다. 자, 사 장 십삼 절부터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시작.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며 십칠 절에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읽었는데요. 여기 한 사업가가 나옵니다. 한 비즈니스맨이 나와요. 이 사람이 무엇을 잘못했어요? 내가 이득을 좀 보겠다. 이게 잘못일까요? 사업가가 이득을 보겠다는 게 뭐가 잘못이겠어요? 그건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그의 잘못이 뭡니까? 그는 시간이 자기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시간이 자기 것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생명이 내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죄가 뭡니까? 죄는 하나님의 것을 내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 죄예요. 시간도, 돈도, 심지어 사람들에게 받는 명예도, 시선도 다 하나님이 받으셔야 될 것들입니다. 근데 그것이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죄라는 거예요, 죄.
참된 믿음은 영광과 찬양과 경배와 존귀를 받으실 분이 오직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것을 몰랐다면 바울은 벌써 그때 사이비 이단 교주가 됐을 것입니다. 자기에게 향하는 그 시선들과 자기에게 향하는 그 모든 재물들과 자기에게 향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자기 것으로 누리, 누려보고 싶은 마음이 그에게 있었다면 그때 사이비 교주가 그때 생겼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확인하십시오. 왜 예배가 중요합니까? 누가 왕인지를 날마다 확인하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솔직히 매일 예배 드리면 좋지만 그렇게 못하잖아요. 주일에 주일이란 이름을 기억하고 주님의 날임을 기억하고, 아니 뭐 평, 뭐, 뭐 주일만 주님의 날이겠습니까? 평일도 사실 주님의 날입니다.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인데 주일날 한두 시간을 하나님께 할애하면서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신 걸 다시 한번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 예배가 중요한 것입니다. 주일 성수가 중요한 거예요. 누가 찬양 받으셔야 되는지, 누가 경배 받으셔야 되는지 날마다 확인하십시오. 오늘 말씀 다시 돌아가서 십사 장 십오 절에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사 장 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아멘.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고 분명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목적이다. 내가 복음 전하는 것은, 그 목적은 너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다. 내게로 돌아오는 게 아니라 나의 팬이 되고 나의 추종자가 되는 것이 내 목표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너희가 돌아가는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어디 바울의 목표이겠습니까? 바울만의 목표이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목표요, 사역의 목표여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구원받을 믿음에 대해 몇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 귀하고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딱 한 가지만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된다면 첫 번째 것을 기억하십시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말씀을 잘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하십시오. 말씀을 잘 듣기 위해서 토요일 날은 일찍 주무시고 덜 피곤해진 그러한 것도 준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말씀에 집중하십시오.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깁니다.
예화 하나 말씀드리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어떤 교회에서 이제 갓 목사 안수를 받은 목사님이 첫 설교를 하게 되었어요. 이게 목사 안수를 준다는 것은 강도해도 된다는 뜻이거든요. 자, 목사 안수를 받고 처음으로 설교를 합니다. 얼마나 떨렸겠어요. 저도 처음 설교를 생각해보면 어떤 설교를 했는지, 그러니까 원고가 없었다면 기억도 안 났을 거예요. 머리가 하얘지고 막 그랬었습니다. 얼마나 떨었겠습니까? 그러자 너무 긴장한 나머지 목사님의 목소리가 자꾸 모기 소리처럼 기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저 뒤에 앉은 성도들은 안 들리잖아요. 교회가 컸나 봐요. 그러니까 뒤쪽에 앉은 어떤 성도가 목사님에게 소리를 칩니다. 목사님, 좀 크게 말씀해 주세요. 하나도 안 들려요. 이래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성도가 벌떡 일어나서 얘기합니다. 들어봐야 별것 없어. 이렇게. 들어봐. 예. 여러분, 들어봐도 별것 없는 설교일 수 있습니다. 막 그 말이 그 말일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런데요, 그 나물에 그 밥에 여러분의 생명이 있습니다. 들어봐야 별것 없는 그 설교에 여러분의 생명과 믿음이 있습니다. 저도 되도록이면 들어봐야 별것 없는 설교는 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도 말씀을 집중해서 듣겠다는 그러한 결심과 그러한 노력을 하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을 믿음, 구원받을 만한 믿음, 이 믿음이 중요합니다. 듣는 자가 믿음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 살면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